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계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서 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서 1장 1절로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아멘. 오늘 하박국 1장 1절로 4절 말씀을 통해 하박국의 기도와 응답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듯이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의 모습이 너무나 낯설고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선지자 하박국의 절규처럼 우리 역시 불의와 폭력이 판을 치는 이 시대 앞에 고민하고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시며 패역을 목도하게 하시나이까? 하박국은 이런 고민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많은 이들이 현실을 비판하고 부정했지만 하박국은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그 가운데에서도 그분의 뜻을 찾고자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십니까? 왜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어그러지고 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박국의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비록 그 응답이 즉각적이지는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은 결국 정의를 실현하고 공의를 나타내면서 악인이 심판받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박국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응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그 간구에 우리의 곁에서 그것을 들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그 응답이 즉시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지는 않을지라도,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우리의 고민과 우리의 문제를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박국 1장 2절 말씀처럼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떤 형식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들으실 만한 부분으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이 있는 부분으로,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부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툭 한마디 던집니다. 밥 줘, 뭐해, 이렇게 할 때에도 부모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아이의 필요를 채워갑니다. 또 때로 장성한 자녀와 이야기할 때 그때는 그 자녀가 그렇게 이야기하진 않겠죠. 그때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향해서 제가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으시겠죠? 라고 고백할 때 그때 거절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수용하여서 내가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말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바로 이런 부분으로 시작하는 것이죠. 숨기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부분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그 부분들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하면 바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때로는 바로 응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하박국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그분의 뜻을 찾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이 왜 침묵하실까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반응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그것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답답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만나야 할 사람이 있고 해결을 해야 할 문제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 일을 감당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그 문제가 오로지 내가 감당해야 될 문제로 다가왔을 때 답답한 부분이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 나에게 아주 중요한 사람에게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요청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응답도 하고 있지 않다면 아마 우리의 마음도 답답하고 또 마음이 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라는 것은 분명한 뜻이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잠깐 기다려봐. 그리고 또 하나님은 거절의 의미가 있으십니다. 이것은 너한테 내가 응답하지 않을 거야. 기다림과 거절의 의미가 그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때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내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알아가는 그 귀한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좀 자라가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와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좀 더 기도의 제목들을 구체적으로 나누면서 하나님 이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기도의 부분들이 필요할 줄 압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이, 그 지경들이 넓어질수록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 자신과 공동체가 변화되어지겠죠. 기도하다 보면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되어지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되어지는 시간들이 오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점점 지체되어질 때 왜 지체되어지는지도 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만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함께 변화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문제 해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 성장과 함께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과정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처음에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내 주변을 돌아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아파하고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그들의 영적 성장이 더딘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의 문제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바라보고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세계 복음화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통해 나를 하나님께서 기도의 용사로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전과는 다른 변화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요, 공동체를 세우고 연합시키는 힘이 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내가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면서 그 안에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더 든든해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또한 기도를 통해서 응답이 지연되든지 즉각적인 응답을 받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지 공동체는 그 안에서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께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질 텐데 여러분 자신이 기도하면서 변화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함께 나누는 그 기도의 제목을 통해 공동체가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교회가 또 여러분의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기도한다면 이 공동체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기대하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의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하시는 이 응답의 부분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자세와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솔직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정말 빙빙빙 돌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합니다. 기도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런 이후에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이 바로 주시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신다고 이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가 많습니다. 인내할 때에 그 안에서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또 구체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점점 점점 넓어져 나아가면서 우리의 영적인 그 부분도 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통해서 나 자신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변화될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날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또 평화가 임하게 될 것을 또한 목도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핀 하박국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는 불의와 패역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왜 하나님 응답하시지 아니하십니까? 왜 하나님 이 땅에 개입하지 아니하십니까? 그렇게 간구하며 또 하나님 앞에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고 그것이 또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바라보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한 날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빛이, 생명의 빛이 이 땅에 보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여러분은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또 함께 교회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 이 땅에 주님의 역사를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인내합시다. 또 함께 기도합시다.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나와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너무나 연약하여서 하나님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일어납니까? 원망하고 또 절규하고 그렇게 부르짖었던 하박국의 기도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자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주님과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이 모든 일들을 이뤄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